네, 안녕하세요. 오늘 윤 대통령 내란 재판이 시작됐죠. 이렇게 이제 조여 들어오고 있는데 윤 대통령께서 이 과연 이 광폭 행보를 하실 수 있을까? 답은 우리 자유애국 시민, 좀 더 유식한 용어로 우리 자유공화 시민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그 같은 이야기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죄 재판이 열렸죠. 윤 대통령은 의연하고 차분하게 진술했습니다. 대응했습니다. 국회 요구를 즉각 받아들여서 해제된 두 시간 삼십 분짜리 초비상, 초단기 비무장 상징성 계엄은 그 목적으로 보나 양태로 보나 내란이 될 수 없다. 이것이 이제 어, 윤 대통령 쪽의 주장이죠. 예, 핵심이죠. 어, 이제 야비한 언론은 재판장에서 사진 찍는 걸 왜 막아, 왜 막아, 뭐 이렇게 징징거립니다. 어, 형사재판은 원래 사진 촬영을 하지 않는 거 원칙이죠. 예, 이쯤 되면 폭도 언론입니다. 뭐 철사줄로 묶고 돌로 때려 죽여라, 죽여라, 뭐 거의 그 수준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 윤 대통령이 일단 그 수동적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계십니다. 예를 들어서 국힘 대선 후보에 대해서 아무개를 지지한다라는 식의 시그널을 보낼 수 없는 처지입니다. 이 같은 행보를 하면 생뚱맞을 뿐 아니라 천지사방에 적이 가득해집니다. 한동훈 똘마니들은 벌써 한덕수 출마설과 관련해서 어, 윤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작 각본이다 이러고서 이제 침을 튀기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광폭 행보를 할 수 있는 행, 그 폭이 상당히 제한돼 있어요, 대통령이. 우리가 그걸 이제 염두에 두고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윤 대통령은 최상의 또 최강의 전략적 정치 자산입니다. 우리 자유공화 시민의 상징 깃발 아이콘이죠. 음, 대통령이 어, 목숨을 걸고 자기 정치 인생 전체를 걸고 또 자기 안위 전체를 걸고 초비상 경보용 계엄을 했다는 것 자체, 그 진정성과 그 결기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감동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 의미에서 뭐 엄청난 정치 자산으로 또 정치 리더십으로 작동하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로 보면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대통령 본인은 스스로의 광폭 행보를 위한 공간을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자유공화 시민은 전략적 지능적으로 움직이면 윤 대통령이 광폭 행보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 드려야 될 처지예요, 지금 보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대학생들이 주축이 되어 벌이고 있는 윤어게인 캠페인이죠. 상당수 사람들이 윤어게인 캠페인 그런 거 들으면 어? 어게인? 어게인이 뭐야? 복귀한다는 거야? 출마한다는 거야? 이거 불가능하잖아. 왜 그런 소리를 해? 이런 그 반응을 보일 때가 있어요. 음, 그러나 윤 어게인은 이제 이렇게 언뜻 들으면 억지스럽고 꼴통스러운 구호죠. 아, 뭘 어게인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가능해? 뭐 이런. 그러나 이 윤 어게인 운동 굉장히 중요하죠. 윤석열 친위 운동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야 윤석열이라 불리는 존재, 우리의 깃발, 우리의 상징, 우리의 아이콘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전략적 정치 자산, 정치 자산을 보호합니다. 이런 운동이 있어야. 어, 지금 당장은 윤 어게인 운동이 뭐 헌재 결정 전문 거부한다, 뭐 대선 거부한다, 윤 대통령 복귀한다, 뭐 이런 주장을 해서 어, 상당수 사람들한테는 야, 그거 현실성이 없는데 라는 그런 느낌을 주지만, 오월 들어서 윤 대통령이 만약에 정권 재창출을 위해 땡땡땡으로 대동단결합시다 라는 메시지를 내놓으면, 그러면서 단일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면 거대한 극적 반전이 일어나겠죠. 윤어게인 운동을 주도하는 대학생 청년 지도부 역시 이 같은 거대한 극적 반전을 위한 복선을 깔고 있을 것이라고 저는 어, 짐작을 합니다. 여기서 잠시 세뇌탈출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올리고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 예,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다른 예로서 공명선거를 위한 운동입니다. 사전투표의 위험성 및 취약성을 폭로하고 최소화시키기 위한 운동이죠. 일단 견제구가 날아 들어가니까 어, 상대방도 굉장히 껄끄러워지고 또 부정선거를 하는 입장이 있다, 그런 음모 세력이 있다면 하다가 걸릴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예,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 어, 지금 이 공명선거 운동 쪽, 공명선거 전국연합 제가 관계된 예, 그 이제 십육 일 날 내일 모레 전국 조직이 출범하는데요. 어, 네 가지 정도의 포인트로 일단 잡았습니다. 사전투표소 지정 예약을 촉구합니다. 선관위에. 투표관리관이 진짜 도장을 찍을 것을 선관위에 촉구합니다. 잔류 파쇄형 봉인지를 사용할 것을 선관위에 촉구합니다. 이렇게 이제 봉인지가 뜯어지지 않고 결국 부드득 하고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개봉을 하는 그런 봉인지를 쓰게 되면 어, 이걸 뗐다 붙였다 하면서 투표지를 뭐 관내 투표지 도착했습니다 집어넣고 뭐 이런 명분은 어, 뭐 뭔지 뭘 집어넣는지 모르죠. 예. 그런 일이 발생할 수가 없죠. 그때그때마다 봉인해서 계속 집어넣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정자, 정당 씨씨티비 설치, 보관창에, 투표지 보관창에 이런 정도를 일단은 너무 많이 할, 요구하면 포인트가 어려, 어려워지니까 그런 정도를 촉구하고자 합니다.
어, 둘째, 국힘이 행정동 차원까지 약 이천오백 명의 선관위원, 이게 이제 국힘 추천 선관위원이 전국에 한 명, 십칠 개 광역에 한 명씩 열일곱 명, 그 다음에 시군구가 이게 이백, 뭐 이백 한 삼사십 개 되죠. 이백삼, 사십 개 시군구에 한 명. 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천 한 일, 이백 개 되는 행정동에 한 명. 그렇게 해서 이게 전체적으로 한 이천오백 명 정도의 선관위원을 국힘이 추천을 해요. 그런데 이제 이 추천 몫이 보통 이제 그 특히 행정동 쪽 제일 많은 쪽에 보면 그 말하자면 이제 오랫동안 그 당에 도움이 되었던 분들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지구당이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당원협의회 그 이끄는 사람이 그런 분들을 이제 추천을 한다고요. 근데 이런 분들이 이 사전투표의 위험성과 취약성에 대한 마인드가 부족해. 이게 왜 예우가 되냐면요. 이게 행정동 선관위원만 해도 급여를 그렇게 받는 게 아니라 예우를 이게 그 중앙, 중앙정부 과장급인가 받아요. 그런데 이 선관위원들은요, 그렇게 추천을 받으면, 어, 그, 이 직급이 있고 위어, 그게 있어서 클래스가 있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선관위 사무실을 무시로 드나들 수가 있다고요. 굉장히, 굉장히 전략적이고 좋은 자리인데 국힘이 이 멤버를 제대로 운영을 잘 못해요. 그래서 국힘한테 이 약 이천오백 명의 선관위원을 제대로 충원 교육 운영하도록 촉구하는 운동. 그 다음에 국힘이 수만 명 참관인. 자, 보세요. 전국 사천 개 사전투표소에 이틀. 그 다음에 그러면 그게 뭐 오전 오후로 해서 이틀 한, 한 사람 나간다. 그럼 거의 뭐, 어, 사천 개, 팔천 명, 뭐 많이 잡으면 만 육천 명, 뭐 팔천 명에서 만 명 잡고, 그다음에 전국 만 개 당일 투표소에서 있고, 그러면 벌써 한 이만 명 되잖아요. 그게 이만 명이 넘어요. 이 참관인들을 제대로 충원 교육 운용하도록 촉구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자유공화 시민이 적극적인 지킴이 활동을 해서 이 이제 상대방을 압박을 해야죠. 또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면, 어, 질서정연하게 또 제대로 슬기롭게 대응을 해줘야 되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굉장히 다양한 캠페인을 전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집회, 특히 선관위 앞에서의 집회. 그러니까 중앙선관위는 너무 외진데 있잖아요. 과천. 그보다도 뭐 광역, 또 지방 선관위, 또 가두 피케팅, 음, 서너 명씩 이렇게 조를 짜서 가두에서 피케팅하는 거, 일 인 시위, 뭐 여기에다 구멍숭숭 사전투표, 어? 불안해서 못 찍겠다, 뭐 이 앞뒤로 붙이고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하고 시내 이런 거죠. 그런 다양한 캠페인을 전개를 할 수가 있겠죠.
어, 예를 들어서 인구 백만 생활권을 하나의 권역으로 설정하면 전국 오십여 개 권역이 나옵니다. 이거 다음번엔 오십여 개 제도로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 권역별로 자유공화 시민이 공명선거 캠페인을 통해 평균 일만 명이 조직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니까 한 오십만 명 조직된다면. 또 이 조직이 대선 후에도 계속 뭐 활동을 변주하면서 예를 들어서 대통령제, 그 삼권분립 대통령제 강화, 수호운동 이런 걸로 변주시키면서 더욱더 조직 역량을 키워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어, 윤어게인이나 이런 그, 이런 전국 조직이나 전부 이 대통령이 광폭 행보를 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공명선거 운동에 특히 이 두 가지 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해봐야 소용없다. 패배가 확정돼 있다. 선거를 거부한다. 뭐 이런 패배주의를 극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아니 당장 이천이십이 년에 이겼잖아. 문재인 정부 때 일어난 선거인데도 이겼단 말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국 십칠 개 광역선관위 앞에서 동시다발 제도 개선 촉구 시위 벌인 적 있나요? 없어요. 우리가 전국 이백사십구 개 시군구 지방선관위 앞에서 동시다발 제도 개선 촉구 시위 벌인 적 있나요? 없어요. 지하철역 입구에서 광범위한 가두 피케팅 한 적 있나요? 없, 있는데 미약했어요. 제가 이천이십 년 처음으로, 어, 공명선거 지원단을 전국 오천 명 조직했을 때 이 가두 피케팅 했었죠. 네. 이, 이것도 차고 그래서 전국적으로 한 서너 분이 그때 고발당했어요. 타인의 선거의 자유 방해라는 명분으로. 요새는 그런 거 고발 못할 겁니다. 그거 다 투쟁해서 무죄 받은 경우도 많고 저도 무죄 받았으니까. 그래서, 어, 고발 못해요. 그러니까 다 선거를 하지 말자 그러면 고발할 수 있는데 가능하면 당일 투표해라. 불가피한 사정 아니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주소지는 서울인데 창원에서 근무하고 있다. 혹은 주소지는 뭐 예를 들면 제주인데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다. 이게 불가피한 사정이잖아요. 그런 거 아니면 가급적이면은 당일 투표합시다. 아, 너무 불안하고 너무 취약하다. 너무 위험하다. 뭐 이런 정도 얘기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이, 이 그 지하철, 그러나 이게 만약에 그때 뭐 전국 오천 명밖에 안 되는데 이게 오십만 명이 한다 그러면 벌써 이게 볼륨이 달라지잖아요. 백 배 볼륨으로 나가는 건데 달라지죠, 게임이. 이제 또 하나 우리가 이제 넘어서야 될 문제는 뭐냐면 두 종류 운동을 병행 병존하는 거예요. 어, 이제 부정선거가 광범위하게 일어났다. 그래서 이건 뭐 배수의 법칙에 적용되고 어떻게 했고 서버를 어떻게 조작했고 이런 스토리가 쭉 있잖아. 이거는 최대 수위의 공격적 차원에서 극대화된 그 운동이에요. 그거 소중해요.
그런데 동시에 아 조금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언어를 바꾸는 거지. 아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기괴한 현상들이 존재를 해요. 뭐 빳빳한 투표지에 뭐 풀딱지 붙은 투표지, 뭐 배추잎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아 이거 설명이 안 되잖아. 백이십 세 넘은 분이 투표했다고 데이터에 나오고 이거 설명이 안 되잖아요. 어쨌거나 지금 사전투표 엄청나게 위험하고 취약하거든요. 봉인지 보세요. 뗐다 붙였다. 그럼 뭐 가짜 봉인지지. 도장도 가짜 도장이지. 아니 백신도 지, 그 병원 지정 예약해서 바, 맞았는데 이건 뭐 개똥만도 못하나? 아무 데서나 불쑥 들어가서 싸질르는 게 이게 무슨 주권 행사예요? 사전투표 지정 예약제도 안 해요, 이 사람들. 그러면 그 선거인 명부가 확, 투표소별로 확정이 안 되니까 유의미한 참관 감시 대조가 안 일어나요. 못 일어나요. 아, 정당 씨씨티비 설치하자 그러는데 그것도 못 하겠어요. 그러면 아, 솔직히 뭐 누가 그 뭐 뭐 다른 제삼국에서 해킹해서 들어와 가지고 화면 정지시켜 놓고 어쩌고 저쩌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뭐 공공칠처럼 상상하자면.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위험하고 취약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지켜내야죠. 이런 얘기는 통한단 말이에요. 보다 많은 사람들한테 통할 수 있어요. 왜 그러면 사람들이 한꺼번에 너무 많은 너무 진한 진실을 눈앞에다 들이대면 무서워서 도망가요. 그러니까 약도 나눠서 먹여야 돼. 이건 이제 순한 양이 이제 공명선거 차원의 운동이죠. 진한 약은 뭐냐면 이제 부정투표에 관한 여러 추측되는 시나리오들 쫙 얘기하는 거. 이 두 차원이 같이 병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명선거 하는 분들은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전투적인 입장을 가지고 이론을 전개하는 분들에 대해서 야, 너무 좀, 너무 좀 너무 나간 거 아니야? 이런 생각하면 안 되고, 또 부정선거 쪽으로 그렇게 전투적인 입장에서 쭉 그 내달려온 분들은 공명선거하는 이 운동하는 분들에 대해서 아, 저기 좀 맹숭맹숭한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생각하시면 안 돼. 두, 두 language가 같이 가야 돼요. 두 개의 language가. 네. 일찍이 아르키메데스는 길고 긴 지렛대가 있으면 지구를 들 수 있다라고 말했죠. 우린 이렇게 말합니다. 인구 백만 권역 오십여 개의 평균 일만 명 조직화된 자유애국시민, 자유공화시민이 있으면 씨에이씨의 리짜이밍도 착하게 만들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광폭 행보를 할 수 있는 공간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마인드가 성숙하고 우리의 조직이 성장하면 윤 대통령이 마음 놓고 광폭 행보를 할 수 있어요. 지역이 돌아가니까 국힘 의원들이 순해지고 똑똑해지고 뼈대가 생겨요. 처신 안 하면 다음번에 당선 안 되는데. 그 다음에 지역이 돌아가니까 더불당 의원들이 이 발톱을 한수 감춰 내려 공격 수위를. 지역 사람들이 찾아와서 항의하는데. 그러니까 행보, 광폭 행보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른 측면에서는 이게 공명선거를 떠나서 조직 역량으로 그 자체로. 예.
더욱이 우리는 글로벌 군사 지정학에 있어 최악의 위기와 최상의 기회를 동시에 맞이하고 있죠. 미국이 자유세계를 이끌어 중국을 주저앉힐 수 있냐 없냐 거대한 승부가 벌어지고 있는 국면입니다. 예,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등이 이게 부분적으로 성공하고 부분적으로 실패할 거예요. 백 퍼센트 성공, 백 퍼센트 실패 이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나름 근거를 가지고 그 나름 필요에 의해서 취해진 정책이니까 무슨 개또라이, 그러니까 뭐 저기 뭐 술 먹고 취해갖고 취한 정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세는 결국은 신냉전이 계속되는 거고 격화되는 거고 중국이 심각한 타격을 입는다. 이게 대세예요. 어, 그래서 이게 저는 이게 대세가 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게 미국이 반중 경제 블록을 구성해서 이끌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지식 역량 미국 족탈불급이죠. 전 세계 금융 역량 미국 족탈불급이죠. 전 세계 하이텍 미국 족탈, 족탈불급이에요. 전 세계 에너지 미국이 뭐 최대 생산국, 이제 최대 수출국도 거의 올라서고 있죠. 족탈불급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은 러시아는 엘엔지 수출을 못 하잖아요. 가스는 전부 피엔지고 그 다음엔 원유밖에 못 해요. 어, 그 다음에 사우디는 가스 수출은 없고 원유밖에 못 해요. 카타르는 어, 가스만 수출하고 원유 수출은 작아요. 근데 미국은 석탄, 어, 그 다음에 엘엔지, 그 다음에 어, 그 원유 이 셋을 다 수출한다고요. 최대, 세계 최대 에너지 수출국이에요, 이제. 그 다음에 세계, 세계 최대의 농업 식량 국가고요. 세계 최강의 군사력 국가고요. 그래서 어, 이게 그 나름대로의 그 뭐라 그럴까, 이게 순환 구조를 갖고 있단 말이죠. 유에스엠씨에이 해갖고 캐나다서부터 멕시코까지, 그 다음에 남미까지. 그래서 이 중국을 고립화시켜 가면서 동맹을 끌어들이고 선별적으로 중국을 고립화시켜가는 이, 이 전략을 뭐 상당히 그 잘 취해갈 수 있을 거다. 기반이 그렇다. 그러니까 해가는 과정에서 몇 개 뭐 개발질도 하고 헛발질도 하고 허방다리도 밟기도 하고 그럴 텐데 결국은 그렇게 갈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지난주 금요일 미중 관세 전쟁을 일종의 피크를 찍었습니다. 예. 철강, 알루미늄, 자, 자동차 부품은 이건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건 상대적으로 저율 관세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밤에 발표될 건데 스마트폰, 피씨, 노트북 등도 이것도 뭐 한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해서 그 상대적으로 저율 관세가 적용이 될 거예요. 그러나 나머지는 살벌하죠. 그래서 지금 지난 금요일 기준 미국이 중국에게 어, 백사십오 퍼센트 때려놨습니다. 지난 수요일 날 백사 퍼센트였는데 백사십오 퍼센트로 됐고요. 중국의 맞대응 사월 사일 날이 중국이 삼십사 퍼센트였고요. 그 다음에 사월 구일 날 중국이 팔십사 퍼센트까지 올렸고요. 지난주 수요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중국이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면서 이제 앞으로는 더 올리지는 않는다. 뭐 니들, 니들 미국 뭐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마음대로 올려라. 우린 백이십오 퍼센트면 충분하다. 뭐 이런 식의 그 코멘트를 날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피크에 가 있는 거예요. 어, 시진핑은 사월 십일일 스페인 페드로 산체스 수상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관세 전쟁에서 말이에요. 모두가 패배자가 되는 겁니다. 세계의 등을 돌리면 스스로 고립을 자초할 뿐입니다. 네, 우리 중국과 이유는 국제적 책임을 다해야 하며 일방적 겁주기에 대해서 unilateral intimidation, bluffing에 대해서 우리 저항해야죠. 이 같은 공동보조는 말이죠. 세계화 추세와 예, 국제무역 환경을 유지하기 위함일 뿐 아니라 예, 국제적 공정성과 정의를 지키기 위함이며 국제규칙과 질서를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뭐 말은 참 번지르르게 해요. 예, 난 이 진핑이 하자 말 참 번지르르게 해. 시진핑은 근데 무슨 말을 얼마나 번지르르게 하던 말든 무슨 꼼수를 쓰던 말든 미국은 서방과 중국 사이에 쐐기를 박아서 벌리고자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에서 지어진 상선이 미국에 입항할 때 최대 이십억 원, 에, 달러로 백오십만 달러의 입항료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이 지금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조선업 이제 상종가 치고 있죠. 네. 이렇게 보면 신냉전의 본질은 이게 지금 관세전쟁으로 터져나오고 있는데 경제가 아니라 글로벌 군사지정학이에요. 체제전쟁이에요. 미국이 주도하는 서방과 중국 사이에 쐐기가 박히고 긴장이 가파르게 높아지면 우리에겐 위기일 뿐 아니라 기회이기도 합니다. 한국 없이는 제일도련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제일도련은 이제 통상적으로는 어, 일본 열도, 오키나와 열도, 대만, 필리핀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제일도련은 대한민국, 그 다음에 큐슈, 오키나와 열도 이렇게 내려갑니다. 우리가 강해져서 그래요. 한국은 제일도련의 주춧돌 국가입니다. 한국이 깨지면 일본은 독일보게 하는 국가이기 때문에 중국 품으로 투항합니다. 대만도 중국 품으로 투항합니다. 태평양 전체가 깨져나가는 거예요. 또 한국 없이는 전 세계의 가성비갑 신속 공급 무기를 깔지 못합니다. 한국은 서방을 위한 비중국권을 위한 무기창입니다. The Arsenal for the West, The Arsenal for the Non-Chinese Sphere입니다. 한국이 있으니까 아, 이 그 서방 진, 미국이 미국이 그러니까 그 배달이 늦고 비싸고 업, 또는 때로는 듬성듬성 이가 빠져 있는 무기를 어, 가성비가 좋게 신속하게 보급해주는 그런 동맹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미국에 대해서 우리가. 그 다음에 한국 없이는 반도체, 바이오, 원전, 퀀텀 컴퓨팅 등 첨단 기술, 첨단 산업을 방어하는 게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좀 해줘요. 이런 영역에서. 또 한국 없이는 조선을 방어하고 미 해군 선박을 조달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은 서방을 위한 조선도입니다. The Shipyard for the West입니다. 어, 또한 한국 없이는 탈중국 global supply chain을 구축하기 어렵습니다. 자, 중국을 주저앉히려면 지금 중국이 전 세계 제조업 생산의 거의 삼십 퍼센트 하고 있는데 그러면 탈중국 제조업 supply chain이 만들어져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누군가 가서 동남아, 인도, 방글라데시, 중남미에 공장 짓고 운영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이런 나라들이 그 세계 제조업에 있어서 주요 허브가 되어가는 과정에서 한국의 역할이 최소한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되죠. 예. 삼십 퍼센트도 될 수 있죠. 한국은 비중국 supply chain 개발자입니다. The Non-Chinese Supply Chain Developer입니다. 한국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이 미중 대립 신냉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회를 맞이했고 또 이 기회는 북한 자유화로까지도 이어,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깔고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 참 우리가 다 같이 어렵고 실망스럽고 또 우울하고 또 불안하고 이런 상황이지만 최선을 다해 캠페인을 전개하고 조직을 형성해 가야 됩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작게는 윤 대통령을 보호하고 윤 대통령에게 광폭 행보 공간을 제공하는 일입니다. 크게는 문명, 생명, 진실을 위한 싸움입니다. 우리는 패배주의에 함몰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이길 때까지 계속 도전하고 싸워야 하는 운명을 타고난 존재들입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